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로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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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잼파라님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30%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 70%가 찬성하고 있는 김건희 특검을 거부했습니다. 이런 대통령 필요합니까? 필요 없습니다. 자, 함께 대답해 주시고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대통령 필요합니까, 여러분? 국민을 이기는 대통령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조금씩 조금씩 뛰어야 된다니까. 잘 보이게.
대통령은 없습니다.
안녕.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들과
조금씩 띄워야 된다니까. 현수막 사이를 조금씩 띄워요.
무신사가 대장을
감사합니다.
지역마다 공천.
오늘 많이 왔네.
아까 낮에부터
아, 이거는 집에서 편집을 따로 해야겠는데. <laughs> 많이 왔어. 예.
우리 아이들 이제 항상 나와서
이거는 집에서 편집을 따로 해야겠는데. 많이 왔어. 예.
우리 아이들 이제 항상 나와서
몇 명 온 것 같아요?
예.